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옥수수 식빵의 식빵을 만들어 볼 겁니다. 그래서 옥수수 식빵 문제지부터 우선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 갔냐? 네, 옥수수 식빵이고요. 네, 옥수수 식빵은 뭐라고 명명할까요? 영어로는 당연히 콘, 아, 대문자로 쓸까요? Corn pan bread입니다. 자, 콘은 뭔지 아시죠? 옥수수인데 어, pan bread는 뭐냐? 우리나라에서 식빵이라고 하면 이 틀에다 구운 걸 모두 식빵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외국에서 영어로, 아, 영어권 국가에서 영어로 표기할 때는 그 팬에다 구운 빵들을 거의 대부분은 pan bread라고 명칭합니다. 그래서 옥수수 식빵은 corn pan bread, 예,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시간 한번 살펴볼게요. 시간은 예, 세 시간 사십 분입니다. 일반적인 빵 메뉴보다 십 분이 더 길어요. 어, 삼봉형 식빵 어떤 것들이 있죠, 여러분? 우유 식빵, 뭐 비상식빵, 깜짝이야. 네, 비상식빵, 기타 등등 있는데, 어, 그런 것들을 보다도 오히려 십 분이 긴 이유는 그 옥수수 가루가 들어가면서 조금은 어, 레시피가 달라져서 그렇기 때문입니다. 예, 그거는 제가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려가서 좀 볼게요. 자, 요구사항부터 보겠습니다. 옥수수 식빵을 제조하여 제출하시오. 계량은 십 분입니다. 십 분이라고 하면 재료가 총 열 개라는 거죠. 한 개당 일 분이니까요. 네, 다음과 같이 재료가 나왔습니다. 근데 특이한 건 옥수수 분말이죠. 그러니까 이따 설명드리고요. 재료 한 개당 일 분씩 해서 열심히 계량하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계량 시간을 지키지 못하신 분은 검사를 맡으신 다음에 조금의 감점을 받고 반죽이 시작될 때 다시 계량을 해서, 아, 계량 못한 품목 재료를 계량해서 반죽을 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달걀은 감독위원이 지정하는 개수로 계량을 하시오. 지금 여기 보시면 계란이 육십 그램입니다. 들어간 양이. 근데 계란 한 개당 껍질을 포함해서 육십 그램이에요. 그러면 봅시다. 육십 그램의 계란을 넣으려면 몇 개의 계란이 필요할까요? 껍질을 뺀다고 하면 한 개가 오십사 그램이거든요. 계란이. 그러면 두 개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메뉴에 있어서는 아마도 감독관이 계란 한 개만 가져가라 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육십 그램과 오십사 그램은 육 그램이라는 그램수가 차이 나지만 이건 거의 수분량이 차이기 때문에 크게 빵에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계란을 두 개 깨버리면 한 개하고 육 그램을 더 넣는 거기 때문에 나머지 한 사십팔 그램의 계란이 남아서 버리게 됩니다. 이게 좀 아깝잖아요. 그래서 감독관마다 다르겠지만 제가 감독관이라면, 전 아직 감독관을 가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그런 실력이 안, 돼, 안 돼서 감독관이라면 아마 계란 한 개를 가져가라고 할 것 같습니다. 한 개든 두 개든 가져가라는 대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감독관이 지정하는 개수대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만드는 건 어떻게 할까요? 스트레이트법으로 제조하시오. 어이구, 죄송합니다. 다른 들어갔네요. 스트레이트법으로 제조하시오. 그리고 유지는 clean-up 단계에서 첨가하시오. 예, 꼭 지키라고 말씀드렸죠. 문장에 나와 있으면. 자, 그리고 반죽 온도는 이십칠 도를 표준으로 하시오. 어, 오늘 제가 만들 날씨, 오늘 날, 날씨가, 오늘 제가 만들, 이거 만들 건데, 날씨가 상당히 추워요. 한 십, 아마도 그 실습실 온도가 십 도 내외 될 것 같은데, 과연 이십칠 도로 맞출 수 있을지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예, 추운 날은, 아, 그러니까 빵은 결국은 추운 날 시험 보는 건 좋지 않아요. 예, 따뜻한 날 시험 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표준 무게는 백팔십 그램으로 하시고요. 분할량 세 개를 한 개 식빵으로 하시오. 자, 그럼 계산해 볼까요? 계산 한번 아시죠? 아이고. 자, 여기 내려가서 요 이천이백육십팔, 이천이백육십팔 나누기 백팔십, 백팔십짜리 표준 분할 무게를 이렇게 분할한 것을 세 개를 한 개 식빵으로 만들어라. 그러니까 한 팬에 세 개의 반죽이 들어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은 총 이 백팔십 그램짜리가 몇 개가 나오냐에 따라서 몇 개의 식빵이 나오는지 계산할 수 있겠죠. 이천이백육십팔 나누기 백팔십은 제가 윈도우 계산기로 계산해 볼게요. 지금 이 화면에는 뜨지 않을 겁니다. 자, 해볼게요. 이천이백육십팔 나누기 백팔십은 십이 점 육 개가 나오네요. 십이 점 육. 자, 그럼 몇 개죠? 식빵 만들 수 있는 게 세 개가, 세 덩어리가 한 개 식빵입니다. 예, 그러면은 총 네 개의 식빵이 나오겠죠. 그런데, 어, 다른 그 빵에 비해서 이 옥수수 식빵이 그 네 개의 식빵을 만들고 나서 나, 나고 나머지의 반죽이 조금 많아요. 예, 그 이유는 뭐냐면은 옥수수 가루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면 옥수수 가루가 성질상 상당히 끈적거려요. 끈적거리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반죽 볼이라든지 훅이라든지 이런데 안 떨어지고 붙어 있습니다. 그러면 손실이 좀 많이 발생해요. 그래서 손실량을 감안해서 이렇게 조금은 충분한 반죽이 주어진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재료를 볼게요. 밀가루, 옥수수 분말, 불, 이스트, 제빵기능제, 소금, 설탕, 쇼트닝, 탈지분유, 달걀 이렇게 됐고요. 예전 레시피는 이 옥수수 분말 때문에 끈적거리는 것을 보완하고자 활성 글루텐이라는 재료가 들어갔었습니다. 그런데 어, 올해부터인가요? 작년부터인가요? 그 활성 글루텐 자체가 없어졌어요. 예, 그렇게 해서 레시피가 변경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이 반드시 주의하셔야 될 사항은 어, 옥수수 분말이 들어가면 질척해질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질척해진다는 얘기는 뭐냐? 어, 끈적끈적하게 좀 늘어난다는 얘기예요. 반죽은 발전 단계에 있을 때가 제일 단단하고 단단하고 뭔가 질척거리는 느낌이 없고요. 이 발전 단계에서 지나면 지날수록 최종 단계 그리고 과반죽 단계로 가면 갈수록 질척거리고 늘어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옥수수 식빵은 기억하셔야 될 게 발전 단계와 최종 단계 그 중간 정도에서 끝내셔야 돼요. 그 반죽을. 발전 단계에서 끝내시든지 차라리 발전 단계 중간에서 끝내시면 성형하는 게 훨씬 편한데 최종 단계까지 가시면 많이 끈적거려서 어, 여러분이 그 성형을 하기 힘듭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것을 꼭 반죽하기 전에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레시피 한번 볼게요. 어, 이거 잘못했네요. 글루텐은 백 퍼센트 아니에요. 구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네. <laughs> 일 단 믹싱으로 돌리다가 clean up 단계에서 유지를 넣고 유지는 shortening이죠. 이 단으로 믹싱을 합니다. 글루텐 구십 퍼센트일 때 완성하셔야 돼요. 최종 단계가 아니라 최종 단계와 발전 단계 중간쯤에서 끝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반죽 온도는 이십칠 도. 예, 반죽 오래 하면 엄청 질어져요. 그리고 특징적인 게 일반적으로 반죽을 치면 이렇게 볼이 있다고 할게요. 볼이 있으면은 이 훅으로 반죽이 끌어 올라갑니다. 완전하게. 그래서 최종적으로 일반적인 빵 같은 경우는 반죽이 훅에서 붙은 상태로 끝나요. 완전하게. 이 바닥에 붙지 않고. 근데 이 옥수수 식빵 같은 경우는 워낙에 그 진, 질, 진 느낌이 있는 반죽이기 때문에 그 옥수수 가루 때문에 이 볼에 바닥에 붙은 채로 끝납니다. 반죽이. 예, 글루텐을 일반적으로 판단할 때 바닥에 붙어있는 반죽이 그 훅으로 끌어올라가면 아, 글루텐이 발전되는, 되기 시작했구나, 완전히 이제 되기 시작하는구나를 판단할 수 있는데 옥수수 식빵은 아닙니다. 옥수수 식빵은 바닥에 붙은 채로 끝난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일 차 발효 오십 분 정도 충분히 하셔야 되고요. 오븐 스프링이 좀 적어요. 글루텐 자체가 적으니까. 자, 그리고 백팔십 그램으로 하고 둥글리기, 중간 발효, 성형. 성형은 삼 봉 해서 밀어 편 다음에 접고, 아니, 돌려서 접고 밀어 펴고 돌돌돌 말고. 예, 성형할 때 보여드릴게요. 예, 그런 식으로 성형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차 발효 틀 위 일 센티미터까지 올리시고요. 그 다음에 백칠십, 백구십에서 삼십 분에서 삼십오 분 정도 구우시면 됩니다. 하지만 시간 관계상 색깔이 일찍 났을 경우에 조금 일찍 빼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모양 정렬 후 제출하시오. 자, 이 메뉴의 제일 중요한 점은 이거예요. 옥수수 가루, 가루가 질어서 반죽을 믹싱할 때 마지막까지도 한 덩어리가 되지 않고 반죽이 볼 바닥에 붙은 채로 끝난다.
예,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반죽이 볼 밑에 붙은 채로 끝난다. 그러니까 확인할 때 붙어있을 때, 붙어있을 때도 중간중간 확인하셔야지, 어, 이게 왜 이렇게 안 끓어 올라오지? 글루텐이 발전이 안, 안 됐나? 그러면서 계속 확인 안 하시고 있으시면 질어질 확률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호밀빵이라든지 이런 옥수수 식빵 같이 그런 가루들이 들어간 재료들은, 아, 빵은 반죽을 확인할 때 조금은, 조금은 확인하기가 좀 힘들어요. 약간 그, 그 막이 깨끗하지가 않아요. 그 나머지 재료들 때문에, 옥수수나 호밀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판단할 수 있도록 중간중간 당겨보면서 탄력이 생겼네? 어, 탄력이 생겼네? 어, 탄력이 약간 늘어지네? 할 때 딱 끝내셔야 됩니다. 탄력이 제일 센 상태에서 뺐을 때가 발전, 그리고 나서 탄력이 약간씩 늘어지기 시작하면 최종각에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때 빼셔야지 괜찮은 옥수수 식빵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제 설명 여기까지고요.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